세 장, 세 번째 도전자, 여우 이소희. 강산이 두 번의 승리를 거두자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커졌다. 그의 세 번째 상대는 뜻밖에도 마을 훈장의 딸인 이소희였다. 14살이지만 여우라는 별명에 걸맞게 영리하고 교활한 전략으로 유명했다. 너와 대결하게 되어 영광이야, 강산. 소희가 미소 지으며 말했지만 그 눈빛은 날카로웠다. 강산은 당황했다. 소희와는 어렸을 때부터 함께 놀며 자랐지만 무술 대결은 처음이었다. 더구나 소희는 자신이 모르는 여러 무술을 배웠다는 소문이 있었다. 시작. 촌장의 신호와 함께 대결이 시작되었다. 소희는 처음부터 의외의 전략으로 나왔다. 직접 공격하기보다는 강산 주변을 빠르게 돌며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강산이 그녀를 주시하자 소희는 갑자기 강산의 눈앞에서 손가락을 딱 소리나게 튕겼다. 앗! 강산이 잠시 눈을 깜빡이는 사이 소희는 빠르게 접근해 뺨때리기를 시도했다. 강산은 간신히 고개를 돌려 피했지만 소희의 손이 그의 귀를 스쳐 지나갔다. 덩기덕, 쿵더러럭, 강산이 마음속으로 장단을 외치며 집중력을 되찾았다. 소희가 다시 접근해오자 강산은 꿀밤 때리기로 반격했다. 주먹을 살짝 쥐고 손가락 끝으로 소희의 이마를 가볍게 탁 쳤다. 아야, 소희가 이마를 문지르며 뒤로 물러났다. 하지만 이것은 속임수였다. 소희가 갑자기 앞으로 달려들어 멱살 잡아채 다리 걸어 잡아뜨리기를 시도했다. 강산의 옷깃을 잡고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려 했다. 강산은 순간적으로 소희의 손목을 잡아 제압했다. 그 기술은 내 특기란다, 소희야. 두 사람은 잠시 균형을 잡기 위해 몸싸움을 벌였다. 소희는 예상외로 힘이 강했다. 강산이 소희의 손을 풀자 두 사람은 다시 거리를 두었다. 소희가 이번에는 겨차기 상단 얼굴 기술을 시도했다. 몸을 옆으로 틀고 발을 높이 들어 강산의 얼굴을 향해 차올렸다. 강산은 몸을 뒤로 젖혀 간신히 피했다. 내 실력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 소희는 미소 지었다. 너만 놀면서 잘한 줄 알았니? 대결은 점점 치열해졌다. 소희가 강산의 머리를 향해 머리끄댕이 잡아채고 주먹 감자 날리기를 시도했지만 강산은 소희의 손목을 잡아 제압했다. 강산은 발차기, 겨차기 상단 얼굴을 시도했지만 소희는 마치 예상했다는 듯이 몸을 낮춰 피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두 사람은 모두 지쳐가고 있었다.
강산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기로 결심했다. 매주먹 콧등치기, 나카미크. 강산이 주먹을 세로로 쥐고 소희의 콧등을 향해 공격했지만 실제로는 가짜 공격이었다. 소희가 얼굴을 보호하기 위해 팔을 들어올리는 순간 강산은 빠르게 자세를 낮추고 두름치기를 시전했다. 소희의 다리를 잡고 휘둘러 넘어뜨렸다. 쿵! 소희가 바닥에 넘어졌다. 승부 결정. 이강산의 승리, 촌장이 외쳤다. 소희는 일어나 옷의 먼지를 털어냈다. 잘했어, 강산. 다음에는 이렇게 쉽게 이기지 못할 거야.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